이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소수의 곱셈입니다. 소수의 곱셈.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시간에 공부할 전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면, 자, 진분수가 있어요. 진분수. 자, 진분수를 이제 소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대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소수를 진분수로 바꿔보기도 하고, 다시 소수를 대분수로 바꿔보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소수의 크기 비교, 소수의 수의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보다 작은 소수와 어떤 자연수의 곱셈에 대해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방법을 한 두 가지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보다 큰 소수와 자연수를 곱해가지고, 이것도 계산하는 방법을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곱의 소수점, 곱하기를 하다 보면 이 소수점 위치가 중요한데, 이거 좀 중요합니다. 곱셈의 소수점 위치를 찍는 방법 한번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10, 100, 1000을 곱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수들 0.1, 0.01 이런 거 곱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수의 곱셈인데요. 여기가 이제 우리 단원의 제목이죠. 여기서부터 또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1보다 작은 소수의 곱셈을 한번 해보고, 그런 방법이 있는데 한 두 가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소수의 곱셈인데 1보다 작은 수의 곱셈을 해보는데 이것도 방법을 두 가지 살펴보는 것까지 오늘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를 이제 소수로 나타내는 건데, 여기서 이제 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이 분모입니다. 분모. 예, 분모. 분모, 그지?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분의 이제 분모라고 했을 때, 그지? 분모분의 보통 이렇게 이건 아직 필기 안 해도 돼. 이거는 뭐냐면 분모분의 이제 분자다. 이렇게 분모분의 분자가 이렇게 있다 쳤을 때, 분수, 이게 분수지. 분모, 어떤 분모분의 분자 이렇게 된 거를 이제 이게 이제 분수인데, 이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데 가장 이제 유용한 게 뭐냐면 이 분모의 값을 10이나 뭐 100이나 100이나 이렇게 1000 이런 숫자로 바꿔주면 계산이 좀 분수를 소수로 간단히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포인트의 그 방법 하나가 뭐냐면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뭐야? 예를 들어서 뭐 10분의 2다 그러면, 그지? 10분의 2다 그러면 이게 0.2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지? 0.2, 0.2.
예를 들어서 뭐야, 100분의, 그지? 100분의 3이다 그러면, 100분의 3이다 그러면 이게, 100분의 3, 그지? 1000분의 해볼까? 뭐 1000분의 3이다 그러면 0. 뭐야? 0.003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0.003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진분수를 소수로 고칠 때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인데 2분의 1인데 요거를 뭐로 고치냐면 분모를 10으로 고치는데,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 2에다가 뭘 곱하냐면 여기다 5를 곱해요. 2에다 5를 곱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1이 있는데 1에다가 뭘 곱하냐면 5를 이렇게 곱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렇게 해주면 요 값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잖아. 그지? 요게 2, 5, 10이지. 2, 5, 10이 되고 요게 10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가 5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지? 5가 되고. 그랬을 때 이게 뭐가 되냐면 0.5다. 이렇게 0.5로 이렇게 바뀌어줄 수가 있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제 이 진분수를 이렇게 소수로 바꿔줄 수가 있다. 그지? 소수로 바꿔줄 수가 있다. 자, 여기도 보면, 이 4분의 1인데, 이제 4분의 1인데, 그러면 이거는 10으로는 못 바꾸니까, 그지? 20도 안 되고, 10이나 100이나 1000, 이런 거로 바꿔야 되니까, 여기다 뭘 해주면 되냐면, 4에다가 25를 곱하면 이게 100이 나와요. 4에다 25를 곱하면 100이 나오고, 여기다가 1에다가 25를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 값이 이제 뭐가 되냐면, 이 값이 100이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100. 100분의 얼마냐면, 100분의 이제 25가 되는 거지. 100분의 25. 이렇게. 100분의 25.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게 얼마냐면, 요게 0. 얼마냐면 0.25가 되는 거지. 0.25. 100분의 25니까 이게 뭐냐면 0.25. 요렇게 바꿔줄 수가 있다. 그지? 이렇게. 그럼 요것도 이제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 이제 8분의 1이 있는데, 그지? 8분의 1을 어떻게 하면 이게 8에다가, 그지? 8에다가 뭘 곱하면 될까? 1000을 만들어야 되거든, 1000. 1000이니까 여기다가 얼마냐면, 125, 그지? 125를 이렇게 곱해주면 돼. 125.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곱하기, 여기 1 곱하기, 그지? 8이야? 1 곱하기, 1 곱하기, 125. 이렇게, 125, 그지? 그래주면 이 값이 얼마냐면, 이 값이 이렇게 해서, 1000이 나와요. 이렇게. 1000. <clears throat> 여기 1000이 되고, 이렇게 와서, 여기 어떻게 되냐면, 125니까, 그지? 여기 125. 125. 이렇게 되지. 그럼 요건 어떻게 돼? 소수점 셋째짜리 가야 되니까, 이렇게 와서 이게 0.0.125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여기에 뭐 0이 두 개면, 그지? 0이 두 개면 소수점 아래 두 개의 숫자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지? 0이 한 개면 소수점 아래 숫자가 하나 있다. 이렇게. 이렇게 0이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소수점 아래 숫자가 이렇게 세 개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자리에 점을 이렇게 찍어주면 되고, 여기 소수점 자리 점 찍는 거는 뒤에 가서 조금 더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2 때 중2란다. 이제 이걸 계속 배워갈 텐데, 분수를 이제 소수로 이렇게 바꾸는 연습은 핵심 포인트가 얼마냐면 분모를, 그지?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꿔주면 된다. 그랬을 때 이렇게 분수를 소수로 바꿔주면 되겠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지? 그러면 이제 진분수를 했기 때문에 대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방법도 살짝 연습을 해보면, 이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지? 요거는 뭐냐면, 이건 결론은 뭐냐면 1 플러스, 그지? 1 플러스 4분의 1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 이게 대분수예요. 이거. 대분수. 대분수는 뭐예요? 자연수와 이렇게 소수 형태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지? 자, 그러면, 자, 이것도 해보면 이거를, 자, 소수로 고치는 과정은 이렇게, 그지? 자, 1 플러스 이렇게 해주고, 4 곱하기 뭐예요? 4 곱하기. 25를 해줘야지, 여기. 여기 25를 해줘야 100이 된다, 그지? 이거 10은 안 되잖아, 어차피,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25를 이렇게 곱해주는 거죠, 이렇게. 25를 곱해서, 자, 여기 1이 있는데 1 곱하기 25다. 이렇게 했지. 자, 그렇게 해주면 이게 뭐냐면, 이게 1 플러스, 그지? 1 플러스 이렇게 되고, 여기 얼마냐? 100이잖아. 여기 100분의 이렇게 되고, 100분의 얼마냐면 25네, 그지? 100분의 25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요걸 해주면, 요게 결론은 뭐냐면 1 플러스, 그지? 1 플러스 여기 얼마냐면, 0.25가 되는 거죠. 0.25, 0.25. 그래서 이게 뭐냐면, 1.25다 해서 1.25, 요러한 소수점 자리를 표시할 수 있겠다. 그지? 진분수를 소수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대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핵심 포인트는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꾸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했냐면, 이렇게 진분수가 있어. 그지? 진분수를 이렇게 소수로 바꾸는 연습을 했어. 그지? 그래서 여기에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만들면, 거기서 10분의 2면 뭐 0.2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분수를, 그지? 대분수를 분수로 바꾸는 경우는, 이게 자연수와 진분수를 바꾸는 거지, 그지? 1과 4분의 1이다 그랬으면 1 플러스 4분의 1 바꿔놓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진분수를 뭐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꿔서, 소수로 바꿔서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 계속 할 것은 여기서 뭐냐면, 이 소수를, 그지? 소수를 다시 진분수로 바꾸는 방법. 그 다음에 여기에 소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이제 여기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거. 그러니까 먼저 기본이 되는 것은 뭐냐면 이제 10분의 4. 그러면 10분의 4는 0.4. 0.4는 10분의 4.
0.15, 0.15 그러면 어떻게 돼? 0.15는 100분의 15. 100분의 15는 100분의 15는 0.15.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이제 소수, 분수 이렇게 알아야 돼. 그지? 그럼 역으로 바꿀 때도 똑같이, 이걸 바로 이제 소수로 바꿀 수도 있어요. 암산해가지고, 분수로 바꿀 수 있는데, 무조건 10이나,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이렇게 1000으로 바꿔놓고 하는 것이 계산이 훨씬 쉽다. 이렇게 예를 들면 딱 보자마자 이거는 10분의, 요거는 뭐야? 100분의, 요거는 1000분의, 요런 걸로 고쳐놓고 하면 실수를 줄일 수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날 이걸 딱 보자마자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이렇게 분수를 만들 수는 있지만, 지금은 FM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X는 얼마냐면 이게 10분의 4란 말이에요. 그지? 10분의 4. 이렇게 10분의 4로 이렇게 고칠 수 있어. 자, 10분의 4로 고치고 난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이게 10분의 4인데, 그지? 이게 10분의 4인데 여기를 분수로 고치는데 약분을 해야 되는 거지, 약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요거와 요거에 어떤 공통으로 약분을 해주는 거야. 나눠주는 거지, 그지? 똑같은 수로 나눠줘가지고 분수를 만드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10에다가 이렇게 10 나누기 2를 할 수가 있어요. 10 나누기 2. 그지? 10도 2로 나눠주고, 요걸 어떻게 하냐면 4도, 그지? 4도 이렇게 2로 나눠줘가지고 뭐로 바꿔주냐면, 이렇게 해서 진분수로 바꿔주는 거지. 이렇게 나눠줘가지고. 그래서 이제 10을 이거 2로 나눠주면, 그지? 10을 이걸 2로 나눠주면 얼마냐면 이게 5분의가 되는 거지. 5분의가 되고, 그지? 이거 4로 2로 나눠주면 2가 돼가지고 5분의 2다. 이렇게 된 거죠. 5분의 2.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와서 요거는 이제 100분의로 바꿀 수 있지. 100분의. 100분의 얼마냐면 100분의 이렇게 해서 75. 100분의 75. 100분의 75. 자, 100분의 75인데 요거는 이제 뭐로 나눠주면 되냐. 그러니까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수까지 나눠야지. 그지? 그게 이제 진분수잖아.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데까지 쭉 나눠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려니까 여기는 뭐로 나눠주면 되냐면, 보이지? 이렇게 해서, 100 나누기, 그지? 100 나누기 얼마냐면, 100 나누기 25로 해주면 되나? 100 나누기 25. 이렇게. 요것도 뭐냐면, 75. 75 나누기, 75 나누기, 이렇게 해서 뭐냐면, 25를 한번 해봐요. 이렇게. 25. 그럼 뭐야? 100을 25로 나눠주면 이게 얼마냐면 이게 4가 되잖아. 그지? 4. 25를 4개 하면 100이 되니까. 그래서 이게 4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25를 3개 하면은 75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4분의 3이다. 이렇게 소수를 분수로 바꿔줄 수 있다. 그지?
자, 이것도, 그지? 이것도 보면, 여기가 얼마냐면 1000으로, 요거는 1000분의로 바꿔요. 1000분의. 1000분. 요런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지? 1000분의 125. 1000분의 125. 이렇게. 1000분의 125. 요거 암산이 좀 잘 안 되나? 요거는 잘 안 될 수도 있지. 요거는 얼마냐면, 1000에다가, 그지? 1000에다가 뭐 하냐면, 요렇게 나눠주는데, 125로 나눠버려. 125. 그 다음에 여기 125에다가, 여기다가 125를 이렇게 나눠주는 거지. 125로 나눠주는 거지. 자, 그래주면 이게 얼마냐면 8분의 1이 나옵니다. 8분의. 그지? 8분의 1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소수를 분수로 고치는데도 역시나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꾸자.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도, 그지? 2.45도 똑같은 건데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된 거야. 자, 2에다가 플러스, 그지? 2 플러스 얼마냐면, 0.45, 2 플러스 0.45라고 이렇게 씁니다. 2 플러스 0.45. 이렇게. 2 플러스 0.45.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자, 2에다가, 플러스, 요거는 뭐냐? 100분의 1로 고치면 100분의, 100분의 45라고 이렇게 고쳐주는 거야. 그지? 소수점 두 자리니까 100분의 1로 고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뭐로 바꿔주냐면, 5로 바꿔주면 될까? 5. 5로 바꿔봐. 5로. 5로 바꾸는 게 5로 나눠주는 거지. 5로 나눠주면 이게 얼마냐면, 자, 2 플러스, 그지? 2 플러스 해주고, 이게, 100 나누기, 100 나누기, 5. 그죠? 5, 5. 그 다음에 이것도, 45, 45 나누기, 45 나누기 5. 요렇게 해줄 수 있지. 자, 그래주면 이것은 뭐냐면, 자, 2 플러스, 그지? 2 플러스 요렇게 되고, 여기 얼마냐면, 5로 나눴으니까, 그지? 5로, 20이 되나? 20. 20 되고. 자, 요거 5로 나누면 5, 9, 45니까. 5로 나누면, 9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자, 2와 20분의, 좀 더 찍으면 안 되겠다. 20분의 9다 해서 이렇게, 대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도 있겠다. 그지? 그래서 하여튼, 대분수, 요런, 이거는 뭐야? 1보다 작은 어떤 소수, 그지? 1보다 작은 소수가 주어졌을 때는 요런 과정이란 게 뭐냐면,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꾸고 난 다음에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수까지 나눠주고 진분수로 바꿔주자. 이렇게. 요거는 뭐야? 1보다 큰 소수인데 1보다 큰 소수에는 이렇게 자연수격이 되는 거 따로 떼놓고 소수 부분만, 그 다음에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꿔서 바꿔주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대분수 형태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그지?